어, 이천이십오 시즌 케이피지에이 투어의 가장 빛나는 이름이죠. 이 꾸준함과 집중력으로 시즌을 지배한 옥태훈 선수의 이야기입니다. 어, 경기도 여주시 페럼클럽에서 열린 케이피지에이 투어 렉서스 마스터즈 이 최종 라운드 마지막 퍼트가 홀컵으로 떨어지는 순간 이 옥태훈 선수의 얼굴엔 비로소 미소가 번졌습니다. 어, 최종 합계가 이분파 이백팔십팔 타 공동 칠 위로 대회를 마치면서 이천이십오 시즌 제네시스 대상 수상을 확정했습니다. 공동 이십칠 위 이상의 성적만 거둬도 대상이 확정되는 상황이었기에 이날 결과로 남은 시즌 최종전과 상관없이 챔피언 자리를 예약하게 된 겁니다. 올 시즌 옥태훈 선수는요, 케이피지에이 선수권, 군산씨씨 오픈, 그리고 경북 오픈에서 우승하면서 대상 포인트, 또 상금, 평균 타수 부분 모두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이번 대회까지 더해서 이제 시즌 삼 승, 그리고 대상 포인트 일 위, 그러니까 올 한 해 좀 케이피지에이를 가장 뜨겁게 달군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. 사실 옥태훈 선수의 이번 렉서스 마스터즈 여정은요, 정말 드라마 같았습니다. 지난 시월 삼십일일 이 라운드에서 이 십칠 번 홀을 플레이하던 중에 이 볼이 스프링클러 위에서 멈추는 상황이 발생했어요. 원래라면 벌타 없이 구제를 받고 좀 드롭해야 하지만 순간 룰을 착각해서 볼을 플레이스하면서 투 벌타를 받았습니다. 이 보기로도 막을 수 있-, 어, 있었던 홀에서 좀 트리플 보기로 순식간에 이타를 잃었고요. 그 실수가 그날의 흐름을 좀 바꿔버리게 됐습니다. 하지만 우리 옥태훈 선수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침착하게요, 이 홀을 좀 이어가면서 공동 팔 위로 마무리했고요. 끝내 대상 확정이라는 결과를 손에 쥐게 됐습니다. 이 시즌 막판까지 이어진 경쟁 속에서도 옥태훈 선수 좀 흔들리지 않았다고 평가되는데요. 이번 대회 전부터 옥태훈 선수는요, 사 승이라는 기록은 의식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샷에만 집중하겠다고 말했죠. 실제로 마지막 날 일 번 홀에서 버디를 잡으면서 단독 선두로 출발했지만요, 이 삼 번 홀 보기와 사 번 홀 트리플 보기로 주춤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옥태훈 선수 남은 홀에서 좀 안정적인 플레이를 이어가면서 이 대상 수상이라는 더 큰 목표를 완성하게 됐습니다. 어, 제네시스 대상 수상자로 확정된 옥태훈 선수는요, 이제 이억 원의 보너스 상금과 제네시스 차량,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피지에이 투어 제네시스 스코틀랜드 오픈 출전권, 또 피지에이 투어 퀄리파잉 스쿨 최종전 직행 자격, 이제 케이피지에이 투어 시드 오 년, 그리고 디피 월드 투어 시드 일 년 등 좀 다양한 특전을 얻게 됐습니다.
이 실수를 발판 삼아서 더 단단해진 선수, 우리 옥태훈 선수 기록보다 좀 자신을 이기는 경기를 보여줬다는 평가가 나올 만합니다. 이 삼십삼 년 만에 대기록에는 닿지 못했지만 그래도 누구보다 값진 시즌을 만들어냈습니다. 이제 옥태훈 선수란 이름이 어쩌면 좀 한국 골프에서 또 하나의 새로운 그런 기준점으로 남게 되지 않을까요? 여러분들도 옥태훈 선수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